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결혼식 D 삼! 잠시만요. 택시 좀 부르고. 제가 오늘 드디어 목표하는 몸무게를 달성했습니다. 미용실 가야 되는데 잠시만. 메이브 오십육 킬로그램 달성했습니다. 어제 엄청 배고팠는데 밥을 못 먹어가지고. 결혼식 삼 일 전에는 신부들은 무엇을 할까? 쉐이크 하나 챙겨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나가요?
아, 어, 나갔다 올게요.
누가 기다려? 뭐야?
나 브이로그 찍으려고. 사랑해. 아이고, 따뜻해 꽃인데. 응. 미용실 왔는데 너무 배가 고파요. <laughs> 염색을 저기 샴푸실에서 방치를 해주셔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염색은 끝났고 이제 붙임머리 하러 왔습니다. 아주 할 게 많죠? 벌써 끝났어요. 예쁘죠? 지금 시간이요. <laughs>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이제야 첫 끼를 먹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. 제가 밥 먹으려고 쉐이크 챙겨갔거든요, 가방에. 근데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물 타서 먹기가 싫은 거야. 너무 차갑잖아요, 솔직히. <laughs> 겨울 되니까 이제 따-, 따뜻한 것도 먹고 싶고 그렇지만 연어를 시켜왔습니다. 아, 진짜 너무너무 배고파요. 진짜 위장이 다 쪼그라들어가지고 쓰러질 것 같아. 아, 너무 배고파. 제가 요즘에 진짜 연어에 미쳐있어가지고 이번 다이어트 때 연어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이번 다이어트의 무기는 약간 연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연어를 약간 주식으로 <laughs> 먹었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점심만 한 입만 좀 먹고요. 지금 이렇게 지금 밥을 덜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. 먹어볼게요. 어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아, 진짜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. 나 연어 초밥 먹으면서 어떻게 살 뺐는지 알려드릴게요. 아, 열리지 않아. 씨. 아! 아, 맞다. 내일은 저번 주에 미리 하고 왔어요. <laughs> 손톱이 너무 자꾸 부러지, 부러져가지고. 아, 어떻게 열지? 뭐 이번 주까지 이제 네일을 미루면 이제 열 손가락 다 연장해야 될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번 주에 일찍 해가지고 네 손가락만 연장을 했어요. 아우! 진짜. 연어 초밥 있잖아요. 이렇게 밥이 있잖아. 밥이 이게, 이게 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십 퍼센트만 먹어주는 거예요. 얘는 덜어버릴 양, 얘만 먹는 양. 이래가지고 한 열두 피스 정도로 먹는데 요걸 한 일주일에 네다섯 번 먹는단 말이에요? <laughs> 살이 안 빠질래 안 빠질 수 없어 진짜. 음. 미쳤네. 아, 제가 이거를 좀 살 빼려고 의, 의도한 채로 이렇게 먹은 게 아니라 좀 초밥 먹을 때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해요. 또 연어가 많이 씹히고 밥이 적어가지고. 음. 그리고 네일도 너무 예쁘죠? 아, 너무 개 예뻐! 진짜 이때까지 한 네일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요. 아, 개 예쁘네. 근데 제가, 제가 화이트로 그 끝에 그라데이션 해달라 그랬는데 화이트가 좀 아니긴 한데 결혼식장 가가지고 누가 내 손톱을 보겠어요. 그렇지 않아요? 남들은 솔직히 내 손톱에 관심이 없어. 아, 어떡하냐. 진짜 나 결혼하는데 미쳤네. 음. 근데 확실히 이런 비이벤트가 잡혀야지 살을 잘 <laughs> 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다짐이 남달라 진짜. 진짜 내일 최종 가봉하는 날인데 아 너무 음. 맥스컷 꾸준히 챙겨 먹고요. 그리고 식사량이 너무 줄어가지고 영양제는 꼭 필수로 챙겨 먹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식 이 주 전에 왜 제일 바쁘냐면은 식장에 보내야 할 이제 음악이랑 식전 영상 그런 걸 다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. 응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아, 코카모이.
왜? 아, 왜, 왜? 왜 웃음?
아 진짜 웃겨.
왜 웃음? 걔 지금 펠 월드 하는 중이야.
<laughs> 뭐 빼고.
어? 음. 그거 아니야. 거기, 거기, 거기부터 안 나오잖아. 어디부터 노래가 나와?
식장에 내야 할 파일들이 있거든요. 저희가 좀 음원을 바꿀 건가, 뭐 식전 영상을 내야 되고 뭐 그런 게 식순이랑 대본이 필요한데 지금 이렇게 업로드를 다 완성했습니다. 식전 영상 한번 같이 보실래요? 이렇게 제가 직접 다 만들었습니다.
지금처럼 하얀
이건 제가 따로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릴게요. 식순이랑 대본도 저희가 저희 입맛대로 바꿔가지고, 근데 다른 데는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크게 변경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조금 조금씩만 바꿨습니다. 뭐 삭제할 거 삭제하고 뭐 좀 지루한 것들 있잖아요. 저희 식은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내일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내일 드디어 마지막, 내일 드레스 마지막 가봉하고. 자, 지금은 열 시 반이고요. 오빠가 마침 오늘 양복 피팅하러 간다 그래가지고 서울로 같이 갈 수 있겠더라고요. 좀 오늘은 편하게 갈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냥 드레스 최종 선택해둔 거 그냥 어떻게 핏이 잘 맞춰졌는지 확인만 하러 가는 거여서 샵 가가지고 메이크업까지 할 필요도 없거든요. 제 머리 간단하게 묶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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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무슨 앓는 소리만 내면 계속 왜 뭐야 무슨 일이야 뭐가 잘 안 돼요 이러면서 뭐해 다쳤어 이러면서 귀엽게 귀여워 아주 그냥. 헐. 사당에서 이십까지 이십 분 걸리는 마법.
어.
사당에서 내려가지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 금방 파는 거예요. 한 봉다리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빨리 가야 돼. <laughs> 엠페이스라는 걸 받으러 왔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효과가 있다는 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식전이라고 선생님께서 너무 비대칭이 되면 안 되니까 조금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잔잔하게 전류를 넣어주셨습니다. 이발하고 온, 아이고 예뻐요. 우리 예쁜이랑 같이 집에 와서 스시를 먹습니다. 연친자는 오늘 또 연어를 시켰고요.
차 막힐까봐 도망 나왔어요.
<laughs> 잘했어요.
강남에서.
이렇게 막 안 막히고 잘 확인했다, 맞지? 네, 야무지게 잘 먹는 우리 애기. 아까 군밥 먹고 지금 연어가 첫 끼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응?
음.
어때요?
음.
솔직히 먹어봐. 솔직히 하나만 먹어봐.
음. 치아 미백하러 치과 왔습니다. 왜냐면 계속 웃고 있어야 되거든요. 얼굴 상태가 좋지 않... 일곱 시 이십 몇 분 메이크업샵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맥스컷 촬영이 있어가지고요. 얼굴 진짜 말도 아닌데 나중에 변신해가지고 올게요. 헤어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아니, 일곱 시 반에 예약을 해가지고 왔는데 한 시간 만에 끝났어요. 보통 헤, 헤어 메이크업 한 시간 반 정도 잡고 오는데 완전 일찍 끝나가지고. 이렇게 메이크업실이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고, 홍대 오시면은 여기 이용하시면 위치도 좋아가지고 여기 멀리 청담까지 가서 막 그렇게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. 맥스컷 촬영하러 왔습니다. 살 많이 뺐어요, 여러분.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딱 개봉하고 싶고요. <laughs> 제주도 가서 흑돼지 피를 말려버릴 거예요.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지금 오십육 킬로그램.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주스 한 잔이랑 모로실 하나만 먹자고요. 하루에 하나, 하루에 한 잔이면 충분해요. 소중한 기억들. 아우,
네.
제가 조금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은 원래 브이로그를 핸드폰으로 찍었는데 저장 공간이 없대요. <laughs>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고 바로 핸드폰으로 편집하는데 음, 저장 공간이 없다 그래서 제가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서브웨이 시켜주셔가지고 먹고 있는데 비프 치킨 센스 있게.
돼요?
여기 바이킹까지 오셨습니다. 산적. 우와, 진짜 한 번씩 있었다.
이거 그 에메랄드. 너 결혼식 전날까지 이렇게 봐야 되냐?
저라도 보고 싶겠어요?
아 진짜 여러분들 그 결혼식 날 저 예, 제가 엄청난 걸 할 거거든요. 기대해 주십시오. 예.
피디님 식상 위에 제품 같은 거 깔려 있어야 돼요.
네. 안녕하십니까, 오징어 집의 관장입니다. 네.
우와, 진짜 잘 벌어.
너네 너네들이 원하는 그 예, 진유나 삼촌.
좀 뒤로 가세요. <laughs> 뒤로 가도 보인다고.
네.
좀 예쁘다.
보겠습니다. 슛.
자, 일단 돌리겠습니다. 돌렸어요. 자, 롤. 잠시만요.
두둥. 슬슬 내려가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벨리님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귀엽네. 미쳤나봐. 밥 먹고 집 와가지고 양치하고 치아 미백을 하러 가야 됩니다. 어떻게 못했어요. 그거, 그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한 시간 반에서? 한 시간 반 정도? 그래가지고 오빠랑 같이 갔는데 오빠가 진료가 생각보다 되게 일찍 끝나는 거라서 치아 미백하는 동안 너무 잘 잤어요. 저도 하얘졌죠. 피부보다 하얘져. <laughs>